Would you like to be my guardian? I just wanna be your universe. 우리란 별자리가 더 빛날 수 있게. 그대의 밤을 비춰줄게요. 안녕하세요. 전세계 플래닛 가디언님, K그룹 김보라입니다. 이번 2차 생존자 발표식에서 생존할 수 있도록 응원해주신 플래닛 가디언님 감사합니다. 플래닛 가디언님이 많이 많이 사랑해주신 만큼 더 좋은 무대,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늘 성실하게 노력하는 보라가 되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저의 사랑을 담아 캡처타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 사랑 받아주실 거죠? 给大家带来快乐、幸福，谢谢。幸せでいてください。ありがとう。バイバイ。